주일학교의 열기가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아부, 유아부, 초등부, 소년부가 믿음의 세대 계승을 위한 사역을 이어갑니다. 우리 교회가 소속된 합동총회에서는 집에서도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즐길 수 있도록 무료 영상 콘텐츠를 선보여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결의의 스승이라는 호칭이 붙을 만큼 수많은 믿음의 후대들을 양성한 도산 안창호. 화수분이라는 소설로 익히 알려진 문인 전영택이 그의 제자이자 목사였다는 사실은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1908년 도산 안창호가 평양에 설립한 중등교육기관 대성학교를 졸업한 전영택 목사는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이라는 고단한 삶과 비극적인 죽음에 따스한 인간 존중의 시선을 담아 절망적인 시대에 희망을 노래했습니다. 기독교의 부활신앙을 소설 속에 최초로 구현했다는 평가를 받는 만큼 일제는 그의 설교와 작품 등을 일일이 감시했습니다. 그럼에도 일평생 끝까지 목회의 길을 걸었습니다. 이 모든 것의 근원으로 전영택 목사는 도산 안창호의 가르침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은 또다시 후대에 고스란히 전해져 수선대후의 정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